그러니까 똑똑한 애들이 고발하라고 막 스키를 풀어줬네. 아, 2주 만에 처음 날리는 거야. 레스큐? 타임 2분 30초 어우 깜짝이야 와 ㅅㅂ RESCUE n d e d r e 걸어도 하늘로 많이 안 올라가네 아, ㅅ 4 0으로 오토를 야, 근데 테일은 꼭 저렇게 덜렁덜렁 되야 되냐? 아니, 올라가려죠? 아니? 레스큐 걸면훅 올라가는 게 이상하더라고, 나는. 살짝만 올라가면 오, 괜찮을 것 같아. 백두. 어우, 뜨거 <목소리도> <타이머> <목소리도> <렛둬>? <목소리도> 다시, 다시 걸어봐. <목소리도> 너무 올라가는데? 너무 올라가는데? 너무 올라가는데? 너무 올라가는데? 너무 올라가는데? 너가 힘들어 가 마음의 준비하고 치는 거하고 불씨 치는 거하고는 또 다르지. 고도해져요 음..아무데나 막가 그래도 제자리에서 분리판다 중립빛은 확실하네 뒤집으면서 막 사방팔방 튀면 돌아오지 뭐서 어우 여기서 머리를 가 <laughs> 그러네 가는 방향대로 그냥 계속 가네 Rescue Start r e Rescue <레스티> start. Time of 30 seconds. Rescue ended. 그러니까 진짜 n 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Time, zero seconds. 나는 기체중에 저렇게 비볐을 때 고도가 안 떨어지는 헬기가 하나도 없어 다떨어졌 나이스